예, 수고 많으십니다. 경기도 양주 출신의 정성호 의원입니다. 한은 총재님께 얘기 묻겠습니다. 총재 말씀 한마디 한마디가 시장에 끼치는 영향이 크기 때문에 말씀하기 쉽지 않은 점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이번에 그 워싱턴 DC발 가갖고 또 기자간담회 때 말씀 한마디 하시니까 또 상당히 영향이 또 있다고 그런 보도 들으셨죠, 그게?
네, 그렇습니다.
어쨌든 그 환율 결정에 있어서, 금리 결정에 있어서 환율이 또 고려해야 될 만한 그런 때가 온 것 같다 그런 비슷한 말씀하신 것 같은데 그렇죠, 그게?
그렇습니다.
근데 어쨌든 지금 뭐 수출도 약간 좀 부진한 것 같고 최근에 가장 최근에 관세청 통계에 의하면 10월 달에 10월 1일부터 20일까지 수출 물량이 지난해에 비해서 많이 떨어졌다고 이게 거의 뭐 비슷한 수준이라고 해갖고서 나아지지 않고 있는 것 같아요. 뭐 그런 측면도 있고 미국 같은 경우는 지금 트럼프 대통령 당선이 상당히 유력하다는 얘기도 있는데 트럼프 대통령 당선 이후에 미국이 펼쳐왔던 여러 경제 정책들 이거에 대한 전망도 있지 않습니까? 사실은 뭐 금리와 뭐 국민들이 이해하기 쉽게 금리와 환율과의 관계가 어떤 관계가 있습니까?
일방적으로 얘기는 어렵지만 일반적으로 그 금리 격차가 환율에 주는 영향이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게 전체적인 다른 거시경제 정책 방향과 같이 고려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어쨌든 지금 내부 우리 국내적으로도 어디 수출도 부진하고 내수가 굉장히 악화된 상황에서 금리를 인하라는 압력도 굉장히 큰 거 아니겠습니까? 또 반대로 지금 또 환율 문제에서 환율이 지금 뭐 장관께서도 그런 비슷한 말씀하셨는데 지금 달러당 1,300원이 지금 이상하지 않은 그런 상황으로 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1,400원대가 뉴노멀 아니냐. 이런 상황에서 만약 또 금리를 인하하게 된다고 하면 또 환율은 더 높아질 거 아니겠습니까? 굉장히 어려운 상황인 것 같아요. 그런 면에서 뭐 아주 원론적인 답변 여러 가지 요소들을 갖다가 다 종합해 갖고 결정하겠다고 했는데 참 이럴 때 물론 경제 상황도 중요하고 했지만은 내부적으로는 금리 인하 압력들이 여러 가지 있을 것이고 또 대외적으로라든가 여러 가지 상황들에 의하면 또 금리를 또 인상해야 될 그런 요인도 있기 때문에 정말 총재께서 원칙을 갖고 잘해야 될 것 같아요. 정말 중요한 시기 같습니다. 이거에 대한 총리 입장, 총재 입장을 좀 간단히 말씀해 주시죠. 네.
예, 항상 존경하는 의원님 지금 말씀하신 대로 저희가 금리를 결정할 때는 하나의 변수만 보는 것은 아니고요. 여러 가지 종합적으로 보는데 최근 들어서는 이제 미국 대선 결과에 따라서 대외 여건이 굉장히 많이 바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11월 결정을 앞두고는 일단은 미국 대선과 그다음에 미국 연준의 금리 결정 그 다음 날에 있는 결정을 보고 경제 상황이 어떻게 변할지를 보려고 합니다. 지금 의원님 말씀한 대로 세 가지가 중요한 변수인 것 같습니다. 저희가 수출이 조금 약간 수출 성장률이 좀 떨어지는 이런 상황에서 내년도 경제 전망을 어떻게 할 것이냐가 굉장히 중요한 변수로 될 것이고요. 두 번째는 미국 대선 이후에 달러의 강세가 어떻게 될 건지 봐야 될 것 같고, 다음 세 번째는 지난달부터 시작한 이 거시 안정성 정책이 부동산과 가계부채에 미치는 영향이 어떻게 될지 이 세 가지를 종합적으로 보고 저희들이 상황 판단한 다음에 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뭐 그 장관께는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정부나 또 한은도 기본 특히 정부가 더 낙관적인 거 아닌가 저는 늘 그런 걱정을 합니다. 말씀 뭐 충분히 이해를 합니다. 다만 어쨌든 경제 현실에 대한 굉장히 냉정하고 또 정확한 진단이 없으면 정확한 정책이 나올 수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뭐 한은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한은의 그 경제 전망이 좀 차이가 좀 있었지 않습니까? 뭐 3분기에서 5%, 아니, 0.5% 성장인데 실제로 0.1% 정도 나오고 되니까 여러 가지 비판이 있는데 이 점과 관련해 갖고 또 총재께서는 너무 과잉 반응할 필요가 없다. 어쨌든 뭐 분기 수치보다는 연간 변동 수치가 더 중요하니까 좀 길게 봐야 된다. 또 이런 말씀도 하셨고 또 지금 현재 상황이 성장률이 아주 나빠져 갖고서 뭐 경기 부양할 상황은 아니다 이런 비슷한 말씀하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이 한은의 그 경기 전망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뭐 금리 못지않게 이런 금리 정책이 일반 시장이나 경기에 미치는 영향이 굉장히 중요한 건 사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정부나 민간이 정책 결정할 때 한은의 어쨌든 전망이 중요한데 좀 이게 더 신중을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뭐 언론 보도도 냈지만은 성장률하고 그다음에 지표에서는 6가지 항목들 보면 그 차이가 많습니다. 개별 항목 같은 경우에는 그건 뭐 보도 보셨을 텐데 좀 더 물론 새로운 모형을 갖다 발굴한다고 하지만 좀 적극적으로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총재가 이 점에 관련해서 너무 방어적이고 소극적으로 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는 왜냐하면 굉장히 그 경제 변동성과 불안정성이 큰 상황에서 경제 전망이 그래도 어느 정도 최소한 그래도 좀 근접해야지 계속 틀리면 문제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점에 대한 한은 우리 총재님의 입장이나 각오를 좀 말씀해 주시죠. 네.
예, 존경하는 의원님 말씀대로 저희가 전망을 좀 더 개선해야 되는 건 사실이고요. 특히 저희가 이제 과거에 하지 않았던 분기 전망을 시작했기 때문에 조금 더 정치하게 노력을 많이 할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노력하겠습니다. 다만 이제 제가 한마디만 추가한다면 이 전망이 굉장히 좀, 그러니까 전망이 제가 그냥 노력을 하지만 제가 우리가 이렇게 크게 나쁘지 않다는 말씀을 제가 언론에 한 이 얘기는 예를 들어서 올해 이렇게 보면은 미국의 전망치를 연초에 많은 기관들이 다 1.5% 했는데 지금 2.8%로 지금 바뀌었고요. 일본의 경우에는 1% 성장하던 거가 0.3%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전망이라는 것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외부 요인이 바뀌면은 굉장히 크게 바뀔 수 있어서 그걸 어떻게 해석하느냐도 중요한데요. 이번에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전망이 틀려서 저희들이 당황스러운 것고 유감인 건 사실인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왜 아까 조금 얘기한 대로 수출의 금액과 이 수량이 이렇게 다른지 그런 것들을 더 파악해서 다음에 보완하는 것이 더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해서 그대로 노력하겠습니다.
우리 경제가 훨씬 더 취약하기 때문에 저는 더 이게 다른 외부 변수의 뭐 위를 갈 게 아니라 더 정밀한 측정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돼요.
네. 네. 노력하겠습니다.
예, 정성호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